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아침을 먹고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 까치집을 만들고 있어 또. <laughs> 오늘은 여러분 이따가 상희님이 오실 거예요. 한 6개월 만에 보나? 요 주기로 상희님 만나는 것 같아요. 이따가 카페로 오실 거고 저 퇴근하고 나면은 같이 나가서 저녁 먹고 술 사서 가서 술 마셔야지. 구독자님한테 편지 받았어요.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께 새로 오픈한 저희의 빈티지 코너를 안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엄마가 만든 도자기 그릇들이에요. 귀여운 소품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애들이고, 이게 저희가 파는 이제 옷들이고, 여기는 자켓이랑 니트류, 이쪽에는 이제 하의 몇 개의 상의, 여기는 원피스랑 코트 이렇게 있어요. 겨울이 다가와서 그런지 아무래도 코트가 잘 팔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컵이랑 그릇, 여기도 이제 그릇, 거울도 있고요. 이런 느낌. 요거 팔릴 때 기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 이거 이쪽에 와야 되는데. 짠.
짠! 벌써 8시 된 거네.
아, 시간이 금방 갔어요.
아, 전에 막걸리. 완전 국룰이죠.
<laughs>
너무 맛있죠? 너무 행복해요.
대파 크림치즈 맛있다.
만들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Good morning. 오늘 뒷집에서 공사를 해가지고 딱 적절한 시간에 일어났어요. 아, 배고파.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요게 라리 밥통이고요. 제 영상을 보고 있을 몇 안 되는 앵집사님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프리티버드 내추럴 골드 펠렛 먹이고 있고, 이거 뭐지? 에그 푸드 꼭 섞어서 주고요. 요거는 홍화씨드, 요거는 가끔 간식으로 주는 국수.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알곡을 여러 개 먹어봤지만 알곡은 요것이 최고입니다. 버드로그. 여러분 그거 알아요? 알곡 잘못 사면 안에서 벌레 생겨요. 저 진짜 기함을 했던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씻어서 볶은 거라서 엄청 깨끗해요. 오늘 먹을 거니까 요 정도. <laughs> 알았어. 토루는 오늘 요걸 줬어요. 밥이랑 이게 뭐지? 소꼬리뼈였나? 하여튼 간식샵 여기서 구매를 한 거고, 아, 여기. 여러 가지를 샀는데 이건 처음 먹여보거든요. 근데 토로가 웃긴 게 좀 맛있는 거 주잖아요? 그러면 저기 가지고 가서 도망가서 먹어요. 뭔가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먹고 싶은가 봐요. 쪼르르 달려나가요.
잘 먹네. 마사지쌤이 주신 양배추가 좀 남았거든요. 이거 볶아서 먹으려고요. 상희님 오셨을 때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은 좀 야채를 먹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파스타 면이 있네요. 파스타도 좀 먹어야지. 짜라란. 밥. 여러분, 불닭소스 저는 이게 섞어야 되는지 몰랐거든요. 예전에 샀을 때는 그냥 위에 국물? 약간 기름 같은 것만 계속 따라서 먹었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뭔가 많이 쓸 일이 있어서 훅 짰더니 그 페이스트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충격 먹었었어. 이건 양배추 스테이크처럼 버터랑 간장, 다진 마늘 넣고 볶은 거고, 이거는 그냥 편마늘이 없어서 다진 마늘 넣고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든 파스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클리어. 저는 요거 냉동 미니 양배추? 요거는 맛이 없어요. 저거 양배추를 좋아하고 사실 이 미니 양배추도 좋아하는데 냉동 미니 양배추를 요리를 하면은 뭔가 맛이 되게 이상한 것 같아. 일로 일로 뽀뽀 뽀뽀 뽀뽀. 아야. 미니. 초콜릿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친구가 일본 출장 갔다가 사줬어요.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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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날씨가 진짜 좋아요. 너무 예쁩니다. 오늘 같은 날씨면 좋겠다. 매일매일. 하늘 예쁘죠, 여러분?
여기 말이 있는데 지나갈 때 저를 뚫어지게 쳐다봐서 저도 아이 컨택 했어요. 안녕! 가버렸네. 저는 꽃은 요렇게 쨍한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엄마는 보라색 꽃이 최애거든요. 여러분은 무슨 색깔 꽃이 제일 좋으세요? Hi 여러분, 다음 날이고요. 저는 엄마랑 초밥 뷔페 갑니다. 엄마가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사실 오늘 외출할 일은 없는데 초밥 뷔페 갔다가 저 옷장 정리한 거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하고 집에 갈 것입니다.
네네네. 잠시만요.
밥 다 먹고 요거 옷들 기부하러 갑니다. 옷 20개, 가방 6개 기부됐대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옷 안 갈아입고 바로 산책할까 하다가 커피를 한 잔 더 마시고 싶어가지고 일단 들어왔어요. 뷔페에서 커피 마시긴 했는데 양이 너무 적었고 커피도 좀 연해가지고 마신 것 같지가 않달까. 여러분, 저 머리 많이 길었죠? 생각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많이 기르고 있어. 이 머리를 처음 잘랐을 때는 되게 쇼컷 같았거든요. 그래도 이제는 많이 길었어. 오늘 공기가 되게 안 좋아요. 안개 낀 것처럼 뿌옇거든요. 또 제가 개코지 않습니까? 뭔가 자꾸 코가 막히는 느낌. 오늘이 11월 둘째 주인데 이제 월화수 휴무인데 저번 주는 딱 하루 집에 있었던 것 같고 이번 주는 어제 하루 집에 있었던 것 같네요. 사실 휴무일에 별로 그닥 나가고 싶지 않거든요. 왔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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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이렇게 불이 요새 왜 이렇게 아파? 안 가라? 뽀뽀. <laughs> 저 지금 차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돼요. 왜냐면 방전이 되게 빨리 되거든요. 그래서 상해님 왔을 때도 잠깐 비상등 켜놓고 음식 픽업해온 사이에 차가 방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긴급 출동 불러서 급속 충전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 배터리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초밥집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다음 주에 하려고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반신욕을 할까 해요. 요즘 날씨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 몸이 좀 으슬으슬 해가지고 집에 가서 운동하고 반신욕 해야지.
그래 이거 뭐.
저녁이 막걸리가 딱 요 정도 남아있어서 요것도 먹으려고요. 뭐냐, 제가 인스타에 광고를 진짜 많이 봤던 책인데 테러리스트? 아닌데 하여튼 이 책 있잖아요. 이거 읽어보려고 밀리의 서재에 다운받아 뒀거든요. 그 책 재밌나? 근데 제가 인스타에서 광고한 책 치고 막 엄청 너무 재밌다 이런 책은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나 그 환자는 좀 재밌었다. 얼굴이 되게 빨개요. 팩을 붙여놓고 바디로션 바르고 머리 말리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차가운 팩이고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샤워하고 나면은 시트콤 같은 거 빅뱅이란 20분짜리 틀어놓으면서 이 괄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냥 틀어놓고 계속 하는 거예요. 여기도 하고, 여러분은 못 보겠지만 여기 승모근까지 다 해줍니다. 저는 세게는 안 하고요. 대충 모양 따라서 이렇게 해주거든요. 저 괄사가 사실 몇 개 있는데 그냥 귀찮아서 안 하다가 제 친구가 추천하기도 했고, 그 얼굴형 관리 영상들 유튜브에서 보면은 괄사로 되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해볼게요.
No, it's a gentle kick. You're doing it wrong. Here.
Work out?
I came home from work one day and she had taken everything.
Really? No one else is coming?
This is it. You are the practice round.
Practice round for what?
Never thrown a brunch before, and I wanted to work out all the kinks.
저는 이제 괄사 마사지 다 하고 정리 조금 더 하고 오니까 벌써 막 11시 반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잠깐 핸드폰으로 간단한 일 하나 하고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내일은 또 출근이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